오늘은 2025년 9월 11일 기준으로 수이코인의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내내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010-9959-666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구체적인 전략과 상세한 분석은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수이코인은 5,035원으로 최근 몇 거래일간의 흐름을 보면 점진적인 회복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기술적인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국면이죠. 특히 9월 초 4,500원 초반대까지 밀렸다가 다시 반등하여 현재는 5,000원 부근을 회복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점 대비 약 10% 이상의 상승이 나왔다는 점에서 단기 매수세의 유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현재 구간은 8월 중순부터 이어진 하락 흐름 이후 만들어진 바닥권에서의 기술적 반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8월 중순 이후 4,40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며 이중바닥 패턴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 관찰되며 5,100원 부근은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5,300원, 5,500원 순으로 상방 여력은 열려있는 상태죠. 거래량 측면에서도 9월 들어 증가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특히 하락 도중 거래량이 줄어들고 반등 시점에서 거래량이 동반 상승하고 있다는 점은 시장의 매수 심리가 점차 살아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일봉상으로는 아직 확실한 추세 전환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단기 반등 시나리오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임은 분명합니다. 다만 아직 큰 추세를 돌리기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하죠. 이제 수이코인의 최근 이슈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몇 주간 수이 생태계에서는 몇 가지 주요 개발 업데이트와 파트너십 뉴스가 있었습니다. 특히 수이 기반 디앱 생태계의 성장세가 가시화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최근 수이 월렛의 UX 업데이트, 그리고 수이 네트워크상에서의 NFT 프로젝트들의 활성화 소식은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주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이 재단은 지속적으로 유동성 공급 확대와 디파이 파트너 유치를 위한 노력도 병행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최근 DEX들과의 연계 확대, 그리고 TVL의 회복 조짐이 관찰되면서 전체적인 네트워크 건강도도 점진적으로 개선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다만 글로벌 시장에서 수이의 입지가 이더리움, 솔라나 등 메이저 체인과 비교했을 때 아직 미약하다는 점은 극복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수이의 기술적 특성인 병렬 처리 구조와 높은 트랜잭션 처리 속도는 웹3 인프라 확장 측면에서 분명 경쟁력이 있지만 아직 시장에서 이 점을 강력하게 어필하지 못하고 있다는 한계도 존재합니다. 향후 수이 네트워크의 확장성과 생태계 사용처가 얼마나 빠르게 늘어나는지에 따라 중장기 가격 흐름이 결정될 가능성이 크죠. 이러한 상황에서 수이 보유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은 바로 향후 전망일 텐데요. 현재 구간은 단기 저점을 다지고 반등 시도를 이어가는 구간으로 보입니다. 4,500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를 받은 뒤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으며 5,100원 돌파 여부가 단기 추세, 전환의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만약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낸다면 다음 저항은 5,300원에서 5,500원 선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대로 시장이 다시 눌림을 받는다면 4,800원 부근이 단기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지점이 무너질 경우 재차 4,500원 부근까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신중하게 리스크 관리에 나서셔야 합니다. 다만 수이코인이 4,400원에서 4,500원 구간에서 상당히 강한 매수 방어를 보여준 만큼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으로 보이며 큰 폭의 하락보다는 조정 후 재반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수이 생태계의 확장 여부, 글로벌 디앱 시장 내 존재감 확대, 그리고 메이저 거래소와의 협업 및 상장 확대 여부 등이 핵심 변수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더리움과 솔라나에 이어 차세대 L1 블록체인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이며 이를 위해선 사용자 확보와 개발자 유입이 동시에 이뤄져야 하겠죠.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현재 수이코인은 기술적 반등 흐름 속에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 생태계 이슈들도 점차 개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진입 타점, 목표가, 손절가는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게 접근해야 하므로 영상 상단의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보다 정교한 전략을 개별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당장의 수익보다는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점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010-9959-6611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18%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37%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100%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010-9959-6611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6611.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 6611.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